그래, 마이크 그래, 마이크 그거 머리에 거는 수화기로 해봐.
그거 머리에 거는 수화기로 해봐.
바꿔야. 어, 그래, 그걸로 바꿔봐. 이제 됐나? 봐봐. 야! 야! 야!
에, 뭐, 아예, 일단 튀어, 일단 튀어.
네. <clears throat>
아, 맞다, 진짜.
이거 이거 이거.
피티에스디 on.
여기 여긴 아닌데?
피티에스디. 부르기?
음, 저거 나한테 안 가?
잘 가?
해삼 여기 열어봐.
싫어. <laughs> 내가 그, 거길 열었단 말이야.
열려.
이 사람들 어딘가 지금 찾아보고 있었는데.
아, 막힌 방이다.
있잖아.
이 진짜 뒤로 가기 힘드네, 게임.
아, 나와봐.
야, 막혔어, 막혔어.
넌 못 지나간다.
길.
사, 사무실 어디갔어?
죽은 거 아니야?
싸움이 없어.
어, 살아있네?
벌레 뱃속.
싸움 없다.
방금 일로 왔었나? 음, 그렇네.
가면은 되고.
이거 가신 것 같아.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죄송.
어, 왜 나야? 왜 나야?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가, 네 가시고요. <laughs>
누가, 아, 아, 이지라 했는데? 내 앞에서?
아,
어.
돌아온 거야, 돌아온 거야, 돌아온 거야. 아우, 아우. 이지랄 했어, 누가.
아, 뛰어가서 보내버렸다. 내가 죽였는데. 개개개사씨.
일어난다.
나랑 똑같나 보네.
Oh, fuck, save point.
씨발.
Oh, shit. 존나 마, 존마탱.
에이, 씨발 거. 에이.
뭐더라 그거? 즉시 처결한다.
카카 그냥 죽어라.
존마탱.
어.
아, 씨.
존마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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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마탱.
아, 한 명 들어갔어. 이제 한 명 들어갔어.
존마탱.
오케이 오케이.
또 말코드야.
마, 맛있고요.
또 마코드야. 또 마코드야.
뭐지? <laughs>
아, 존마탱.
한 명 더? 까비.
존마탱.
근데 쟤가 그 쟤한테 죽는 기준이 뭐야?
소리 내면 돼.
소리 내면.
아,
뭐, 이거 세이브 포인트는 중간에 한 번 없었나?
소리 내면.
잘 가, 잘 가.
어, 또 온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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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미친 씨발! 켜, 켜, 켜! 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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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 아, 씨발, 놀래라. 어. <laughs>
아, 맞다. 얘 근데 얘는 저번에 소리 안 내고.
딱 들어가니.
어, 얘 출구 아닌가?
에이, 뭔데 이게.
<laughs>
아, 개웃기네. 출구 맞는데? 오삼삼 오십사? 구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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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사.
잘 떨어졌네.
어우대.
아, 나 쾌감치하게 구십사 층에서 떨어진 게 존나 웃겼어.
아이고.
구십사 층, 구십사 층.
아이스크림 차.
아, 들렸구나.
개새끼야. 이 개새끼.
아이스크림
꺼져.
존나 크게 들렸어.
새끼야.
안 돼, 씨발, 경찰.
이거 한 명은 버려진다. 한 명은 버려진다.
넌 안 돼. 넌 안 돼.
살, 살, 살.
한다.
공평을 위해 말하자면 아이스크림 차 두 명씩 탈 수 있는데 그게 총 두 대
씨. 버니야 절대 존나 잘해.
개존나 있었어, 씨발.
있거든요. 그래서 한 명은 버려줘요. 어, 잠깐만, 정신력 떨어진다.
어, 실수, 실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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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했다.
안 돼, 실수했다, 안 돼.
실수했다.
안 돼.
이 스태미나 단 거 누구야?
열렸구나.
안 돼.
열렸구나.
나가, 이 새끼야.
인코스, 인코스, 인코스. 도로로 달리지 마.
꺼져.
아니야, 잉크스 아니야, 이게 더 빨리.
어? 나와.
아, 씨발! 좋됐다!
왜 이렇게 쌍화 버려지잖아, 이러면 개새끼들아. 응, 나 먼저 갈 거야, 꺼져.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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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예.
길막? 길막?
대박, 대박.
Yes. 음, yummy. 어, 잠깐만, 빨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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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어.
다 탈 수 있네.
아니, 쌍화, 어, 어. 잘 있어.
어?
계산 버려야지.
<laughs>
아, 아, 재밌다.
뭐야? 레코 어딨어? 니 지금 집 뒤에 있어?
아, 존나 재밌다, 그냥.
레코 어딨어? 어디서 말하는 거야? 디코 마이크 꺼져 있는데? 어? 오케이. 버그 성공. Hey, hey, hey!
상어 아닌 저거, 씨발?
씨발, 헤엄한다. 헤엄친다.
상어 아니, 상어? 없이 앉아서 가는 게 좋을걸?
어? 난데? 소리 내면 이제 내 한 명이 죽지 않을까?
이 새끼야.
아, 내고 싶다.
어, 나 정신력 없어. 진짜 달려야겠다.
휴.
여기서 죽었네.
어, 줄 수 있네.
이거 어차피 너도 죽어, 그러면.
이것도 뭐 저건가?
버니, 하.
무거우면 떨어지는, 어? <laughs> 어떻게 하면 우리?
빨간색 찾아야 돼.
태산 목소리 따라가라.
어이구야. 잘 가시고!
오, 저기 누가 반갈죽 당했어.
저기 앞으로 탈출해야 돼요.
그게 아니라,
병신.
<laughs>
<laughs> 네, 그게 병신.
그 사람 죽을 예정.
나 한번 먹혀보고 싶어.
<laughs> 아니, 뭐 하는 짓이지? <laughs>
그런 취향 확인.
빨리 달려, 빨리 달려, 빨리 달려.
꺼져, 꺼져.
못 달리면 죽는 거야, 못 달리면 죽는 거야, 못 달리면 죽는 거야.
넌 목마! <laughs> 안 돼.
오지마, 오지마.
죽어! 죽어! 왜 안 죽어?
죽으란 말이야.
왜 안 죽어?
죽으란 말이야, 씨발. 왜 안 죽어, 씨. 아, 죽어.
가만히 있는 사람 누구임?
맞다, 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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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됐다.
살았는데?
야, 야, 전기통 먼저, 전기통 먼저, 전기통 퍼스트.
다 살았는데?
와!
아, 네, 씨발.
<laughs>
아, 니가 전기통이랬는데.
뭔 소리야, 씨발.
혹시, 혹시, 혹시 체인소맨이세요? 근데, 야, 오늘도 삼삼이 혼자 깨냐, 이거?
아, 잠만, 너무 쉽게 깬 것 같은데, 이거?
아, 캐삼이 flag 세워버렸죠. 캐삼이 flag 세워버렸죠. <laughs> 아, 너무 쉽게 깬 것
너무 쉽게 깨는 것
깬 다음에,
같은.
같은데, 사망.
적절했다.
깬 다음에, 깬 다음에, <laughs> 깬 다음에.
<laughs> 아, 너무 쉽게 깨는 것 같은.
아예 깨기 싫었음, 깨기 싫었음.
아이, 거짓말 치네.
아하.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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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너무 쉬워서 다시 하고 싶었대.
중앙으로 쇼컷? 곧 잡힐 것 같아.
아니야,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뒤에 있어.
간, 그럼 간 거지.
뒤에 사람 한 명 있어, 캐삼. 걱정하지 마.
헤이, 헤이.
에이!
길막 안 되네, 까비.
어, 잠깐.
지금 막 한 사람이 뒤졌는데? <laughs>
<laughs> 보,
병신.
이 스테이지.
보트를 타야 됩니다.
음.
좆가세요.
씨발, 괴물 한 번도 안 보고 올게. 아니, 저 두 명 왜 뒤졌어, 이 병신들아.
아니, 보트 안 타고 가다가
<laughs> 진짜 씨발 개쓸모없는 새끼들.
진짜 마주쳐버렸는데?
쌍호 화공에서 전기 파리채 첫 그 팔이 튀겨지는 소리 남.
아하, 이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살려줘.
이럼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럼 니가 할 수 있는 게 뭔데? 이럼 니가 뭘 할 수 있지? 진짜 별거 없네요.
다 찬 거 아니야?
헤이, 헤이. 눈뽕! 오! <laughs> 잡힐 뻔.
그래, 이렇게 병신이야, 쟤.
그냥 내가 밸브를 세 개를 돌렸어, 이씨. 네 개 중에.
<laughs>
잘했어.
레코 나 그대로 낙사.
여기 나기는 서울랜드.
낙사 두가자. 낙사 두가자.
그래.
낙사 두가자. <laughs> 입니다.
반대, 반대, 반대.
근데 우리 보트 없나?
아니, 내가 반대 할게.
아니.
저거 저거 물 올리면 같이 올라올걸?
천천히.
저기 보트에 보트에
올라왔어.
어, 이러면 뛰어야지.
사지분해 되어 있는 레코.
어허.
어이구. 레코 왜 살아있냐? 야 잠깐만, 야 고장났다. 좆됐다.
어? 어, 야, 레코 시체가 운전하고 있다.
야 고장, 야 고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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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좆됐다. 야 좆됐다.
너 누구야? 이거 누구야?
당신 누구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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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앞으로 간다.
오, 운전한다, 운전한다.
뭐야, 뭐야.
뭐야 움직여 뭐야 움직여 뭐야 움직여.
두 명 겹친 것 같은데? 사, 삼도천 건너는 그건데.
레코 존재하지만 존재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어.
보트 지박령.
씨발, 그럼 저거야, 그.
아 존나 웃기네. 아니 저기 저런 판정이 된다고? <laughs> 아니 내가 아까 전에 보는데 보는데 물 올라오는데 뭐가 사람이 같이 딸려 올라와.
뭔 판정이야, 씨발.
<laughs>
근데 안 분해가 안 되어 있어. 그래서 뭐지? 하고 보는데 레코야. 그대로 그대로 운전하고 있어.
아, 재밌네.
야, 야, 야 내려봐 내려봐.
뒤집어 있어, 씨발.
지금 지금 운- 어 뭐야 사라졌어.
어,
사라졌어?
보트의 망령은 사라졌어 얘들아.
야, 목적지에 도착해서 성불했나 보다.
<laughs>
아, 저쪽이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목적이 <laughs> 씨발 다음 역 도착하기가 목적이었냐고.
누구 몸에 빙의해가지고 그대로 성불했는데.
보트의 망령 겁나 허접하네. <laughs> 저 보트 막 운전하는 사람 누구야? 빙의한 사람 누구야? 아 쌍호한테 빙의했어. 일이 뭔데?
으엥 <laughs> 이러고 있네.
레코는 왜 의행거림?
아!
저런 소리를 마지막으로 죽어버렸어.
<laughs> 왜 배영하고 있어?
어 여기 그 방이다.
어?
어?
아, 씨발, 씨발, 폭탄이 하나도 없어.
여기 있네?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문은 열고 문은 열고 던져 저거.
불가항력입니다.
어 레코 레코 레코.
아, 참았다.
어 거기서 거기 거기 거기.
어, 막혔다.
아 스모크 삼.
찜!
꼴 좋다. <laughs>
끝마탱, 끝마탱.
오케이, 세 개 다 먹었다. 다 꺼져.
아 행추도 마지막에 막혔어 그랬어?
어, 뭐야, 이번엔 이런 화면 고정이야?
레, 레기시?
어포가 너무 세잖아.
뭐야? 레코는 어디가?
오메가 웃고 있나요?
이 새끼 괴물 데리고 와서 트롤하려고 한다.
마제가 한 발이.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진짜 트롤을 해버리네요.
<laughs>
<laughs>
씨발.
오,
빨리 죽어라. 죽어라. 어?
정신력으로 버틸 거야.
어?
정신력으로 버틸 거야.
정신이야?
나 지금 인벤이 하나 빼고 꽉 찼는데?
되게 푸딩같이 말랑거리게 생겼는데. 어 이거
개꿀.
잠깐만.
어, 앞에 제가 오는데요? 이거 맞나요? 아닌 것 같은데요? 허허. 얘가 오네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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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역시 가이드님을 따라가야 돼.
네 번 깨, 네 번 깼어도 헷갈릴 수 있다.
괴물 불러오기.
역시. 들어봐.
괴물 불러오기.
빨리, 빨리, 빨리 깨, 빨리. 어, 잠깐만. 여기 끼었어.
뭐야, 쟤 죽.
그래.
여기 끼었어.
억울하잖아, 이 새끼야. 좀 깨봐, 이거 좀. 존나 못생겼다.
예?
야!
고, 먹고. 하면은
가이드.
아이드 날라갔는데?
사이드 날아갔어. 또? 또 날아갔어. <laughs> 씨발 진짜.
니 몰라?
가자.
가자. 뿅. 밑, 밑에 달려있네.
어? 아이.
누구 머리 밟았다.